궁금해? 궁금해? 봐봐.
여기가 여친집이야?
가봐. 똑같이 생겼어. 예쁘게 생겼다.
비슷하게 생겼다, 아이하고.
<laughs> 예쁘게 생겼어. 순돌이 닮았네.
아, 여기 말한 거야?
그렇지. 어서와. 순돌이가 먼저 왔다. 누나들 논다. 순돌이 들어간다. 순돌이 들어간다. 형이다. 형아, 놀자. 순돌아, 수영 한번 해봐라. 물 먹는 거 봐봐. 웃겨라. 순돌아, 누나들이랑 놀아. 순돌아! 너 <laughs> 겁이 없구나. 순돌이 집에 간대. <laughs> 야! 야! 순돌아, 괜찮아? 머리 타게라.
순돌이 물 먹었어. 놀랬어, 놀랬어.
순돌이 물 먹었어.
순돌이 물 먹었어.
괜찮아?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어.
깜짝 놀랐어.
풍덩 빠졌어. 가자, 가자. 그래, 알았어. 집에 가자.
놀랬어. 순돌이 이거 좀 빼고.
끈 빼고. 깜짝 놀랬어. 깜짝 놀랬어.
놀랬어. 지 놀랬다고.
놀랬어, 놀랬어.
놀랬다고.
그래, 집에 가자.
놀랬어.
누나들 물놀이 하라 그러고 우리 순돌이 집에 가자.
귀에 물 들어갔나?
집에 가자. 순돌아, 어서 와.